어?
R8 작업 몇 대나 해보셨어요?
R8?
네.
한 20대 했나?
20대요?
응. 아, 구형까지. 구형까지 합쳐가지고.
이 모델은 신형이잖아요.
이제 그치, 아직 디자인이 여기서 딱 멈췄지.
많이 달라요? 구형이랑?
아, 비슷해.
난이도는 어때요?
비슷해, 난이도. 봐봐, 네가 생김새 봐도 뭐 그렇게 약간 뭐 비슷하잖아, 거의 구형이나 신형.
네. 그쵸? 지금 출근을 다 완료했는데요. 어제 한 거 잠깐 보여드리고 저는 이제 바닥을 청소하고 롤스로이스를 맞이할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롤스로이스는 요거 엑스펠 시공을 할 건데 저는 아직 PPF를 할 단계가 아니어가지고 이따 사장님이 하는 거 한번 지켜보고 작업 공간을 좀 치워야 될 것 같습니다.
We spent our days on the coast of something beautiful. We got pulled into the tide of something real. But somehow I lost you on the way. I assumed you left me behind.
저희 가게에 롤스로이스가 한 대 들어와가지고 카메라를 한번 켜봤습니다.
아, 그래?
네.
이거 전면했는데 너무 괜찮은 나머지 이제 뒷부분도 다 전체 PPF 하려고. 엑스펠로.
사장님 궁금한 거 있는데 몇 개 물어봐도 돼요?
어? 물어봐.
사장님 12년 하셨잖아요.
응.
그럼 제가 사장님 정도 되려면 제가 랩핑 얼마나 더 해야 사장님처럼 될까요?
나처럼 솔직히 말해서 어떻게 하냐가 중요한 거야.
네.
뭐 기술적으로 배우는 거에 대해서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거든. 개개인마다 차이가 좀 있잖아.
네.
그러면은 단편적으로 너만 봤을 때 한 1년?
1년이요?
1년만 빡시게 하면은, 빡시게도 아니고 그냥 내가 이제 요구한 대로만 잘 따라와서 배운다고 하면은 가능하지 않을까? 너 지금도 할 수 있는 거 많이 있잖아.
네, 그러면 이런 고가의 차들 같은 거 많이 만지시잖아요.
응.
막 좀 부담스럽거나 좀 그러진 않으세요? 그래도 랩핑은 차 탈거도 해야 되고 칼질도 해야 되고 하는데.
응. 그러니까 부담이 되지. 부담이 되는데 알고 해야 돼, 알고. 그러니까 이제 뭐든지 잘 알고 하면은 뭐 실수도 좀 덜 할 거고, 아무래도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는.
네, 점심 먹을 시간 됐는데 밥 뭐 먹을까요?
어? 점심?
네.
깔끔하잖아.
저희가 자주 먹는 데인데 맛있어요. 집밥 같고 다들 좋아해가지고. 사장님 맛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시죠.
이거는 깔끔하고 잘 나와, 반찬도 깔끔하게. 아, 씨, 팔아야 되나? 큰일 났네.
지금 저희 가게에서는 좀 넘사벽 차량들을 작업하고 있는데요. 롤스로이스 한 대랑 여기 R8 한 대. 저는 이제 랩핑 4개월 차인데 저는 아직 R8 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어서 옆에서 보조 역할을 하고 있고, 랩핑하면서 조금 제가 느꼈던 점 몇 가지 말씀드릴까 해서 카메라 한번 켰습니다. 저는 이제 랩핑을 하면서 물론 랩핑도 재미있지만 이런 고가의 차들이나 좀 멋있는 차들을 들어올 때 아, 랩핑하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잘 막 들어요. 왜냐면 저는 20대 초반의 나이에 이런 차들을 좀 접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작업도 하는 거 보고 실물로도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으니까 그런 점이 아주 랩핑의 매력적인 점 아닐까 싶네요. 지금 좀 작업하는 거를 보면은 롤스로이스는 엑스펠 파이널 PPF 작업 중인데, 이거는 거의 사장님이 지금 단독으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이 R8은 이제 원래 색상이 빨간색인데 이제 빨간색이 거의 보이지를 않아요. 보시면은 이제 부분 부분 작업만 하면 거의 완성되는 상태입니다.
지금 롤스로이스랑 R8 작업하고 있었는데 지금 벤츠 S63 AMG 들어와서 지금 사장님이 작업을 잠깐 하시고 계세요. 완성된 R8 모습입니다. 파란색이 저는 별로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이쁜 것 같아요. 지금 롤스로이스 아직 작업 중이고요. 저도 오늘 출고 예정입니다. 이제 이 R8은 다 작업이 끝나서 제가 완성된 사진을 찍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아우디 R8은 나가고 벤츠 CLA 차량 들어와서 크롬 죽이기 하고 있고, 여기는 이제 롤스로이스 하던 거 거의 다 마무리가 돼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열 처리를 하고 출고만 하면 되는데, 이제 제가 이제 PPF에서 사장님 도와드릴 게 지금 열 처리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열 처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열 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마감이 된데도 한 번씩 이렇게 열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롤스로이스가 네, 롤스로이스 차량 출고 완료.